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볼보 XC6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식으로 22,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T6 인스크랩션 모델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콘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2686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는 아마 쌍로프입니다. 뒤쳐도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